삐뚤빠뚤하죠? 어, 일부러 하는 거예요.
네? 때문에 면담할 때 그 마스크
마스크 끼웁시다. 네, 아닙니다. 지시봉이에요.
사랑해.
아, 이렇게. Shake it, shake it. 자, 그러면 날과 단목 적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날짜 칠월 십오일. 그 다음에 과목은요? 사회 삼 단원 아홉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학습 목표는 지역 문제 어, 해결하는 방법. 선생님은 해결까지만 적도록 할게요. 지역 문제 해결하는 방법을 네 단계로 알아봤습니다. 어떤 형식으로 정리하면 좋을까요? 만화형 왜요? 만화식으로 하면 순서 나타내기가 좀 더 편하겠죠? 좋아요. 만화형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모칸 네 개 한번 그려볼게요. 선생님은. 자, 삐뚤빠뚤하죠? 어, 일부러 하는 거예요.
네?
일 단계 가겠습니다. 뭐 파악하는 단계였죠?
원인.
그렇죠. 원인을 파악하는 단계였죠. 그래서 원인 파악하기 위해서 자료 수집도 같이 했어요. 어, 무슨 무슨 자료 기억납니까? 아, 신문기사. 우리 신문기사 한번 표현해 볼게요. 일단 신문 그리면 되겠죠? 땡땡 신문. 이렇게 줄 그어져 있죠? 그 다음에 막 사진 같은 거 있고, 글 같은 거 있고, 광고 이렇게 커다랗게 세일. 뭐라고 적으면 좋을까요? 신문이나 어디에도 또 지역 문제가 잘 나와요. 누르지 말고 신문이랑 비슷한 거. 그렇죠. 뉴스. 신문이나 뉴스를 통해 지역 문제의 원인을 파악해요. 또 누리집. 컴퓨터 하나 그리면 되겠죠? 모니터. 우리 지역은 대전이니까요. 대전시청 이런 식으로 누리집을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런 메뉴, 메뉴에 뭐 대전에 바란다. 지난번 우리 직접 들어가 봤죠? 뭐 이런 게시판에 지역 문제가 나와 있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시청, 도청, 누리집. 또 어떤 방법으로? 그렇죠. 주민과 면담하는 거 어떤 장면을 그리면
어, 좀 키 큰 어른과 작은 아이가 같이 얘기를 하고 있는.
음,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으로? 좋아요. 그러면 어른은 좀 표현하기 쉽게 어, 우리 동네 아줌마 빠마 머리 한번 그려볼게요. 사람 일단 똑같이 열쇠 구멍으로 표현을 하고요. 하나는 크게, 하나는 작게. 큰 열쇠 구멍에다는 빠마 머리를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장면을 그려보고요. 뭐라고 적으면 돼요? 그렇죠? 면담.
근데 왜 지금 코로나 시대 때문에 면담할 때 그 마스크 안
마스크 끼웁시다. 자, 우리 시대, 시대 상황에 맞춘 좋은 아이디어예요. 자, 하나 더 남았습니다. 관찰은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카메라.
돋보기? 어, 좋아요. 돋보기. 돋보기로 해놓고 관찰이라고 적어봅시다. 어, 첫 번째 만화칸 아래다가 빈칸 만들고요. 일 번이라고 적어줍시다. 이걸 파악하는 단계입니다. 어, 원인 파악하는 단계고요. 두 번째 만화칸으로 가봅시다. 두 번째 단계는 원인을 파악했으니까 이제 뭐 해야 돼요? 회의하는 단계, 그 단계 이름이 따로 있었죠. 해결 방안? 그쵸, 탐색. 이거 우리 먼저 적고 시작합시다. 이 번 두 번째 단계는 해결 방안을 땡땡 하는 단계예요. 정답은 탐색이겠죠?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회의하는 장면 한번 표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회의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사람을 조금 여러 명 정도 그리고 책상 안, 그 책상 안에
책상 어떤 모양으로 그리면 좋을까요? 아, 그죠. 원탁의 회의. 우리 선생님 지난번에 한번 했던 것 같아요. 어, 가운데 동그라미 하나 그려주시고요. 우리 참가자가, 대표자가 몇 명 정도 됐었죠? 다섯 명만 그립시다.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사회자부터 합시다. 사회자. 사회자. 얼굴에다가 좀 미안하지만 사회자. 시민단체 대표. 시민단체들 이렇게 길거리에서 캠페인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피켓 들고 있는 걸로 한번 해볼까요? 피켓, 캠페인. 자, 또 무슨 대표 있었죠? 회의할 때? 학교 대표 있었어요. 학교 대표. 자, 학교 대표는 그 선생님이 교과서 들고 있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한 손에는, 네, 한 손에는 이 지시봉을 들고 있는 걸로. 매 아닙니다. 지시봉이에요.
사랑해.
<laughs> 또 무슨 대표 있었죠? 주민대표. 주민대표. 또 무슨 대표 있었나요? 그쵸. 시도청 공무원이 있었죠. 특징으로는요, 시도청 공무원들은 넥타이 많이 타고 다니시죠? 그럼 넥타이 한번 그려봅시다. 셔츠에 넥타이. 원만 그려놓으면 여러분 나중에 복습할 때 이게 뭔가 싶을 거예요. 여기다 뭐라 써놓으면 좋을까요? 자, 모여서 회의를 하면서 해결 방안을 탐색하는 단계를 지나면요. 자, 세 번째 단계로 갑니다. 세 번째 단계 뭐였죠? 해결 방안 결정을 해야죠. 삼 단계 적어봅시다. 해결 방안 땡땡. 자, 세 번째 빈칸이고요. 해결 방안 결정할 때 배웠던 가장 중요한 단어 세 가지 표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기억납니까? 정답입니다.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괜찮은 아이디어네요. 선생님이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대화 타협하려면 두 명이 필요하겠죠? 자, 위쪽에다가, 왜냐면 다수결도 표현해야 되니까 어, 두 명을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서로를 좀 바라보고 있는 얼굴, 웃고 있어야겠죠? 대화 타협하는데 찡그리고 있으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서로 악수하고 있는, 이거 손 잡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shake it, shake it.
그리고 대화와 타협이라는 거는 이렇게 따옴표로 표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대화합시다. 우리 타협을 합시다. 최종 결정은 뭘 통해서 결정한다고요?
다수결.
다수결 전에는요? 그쵸. 투표. 투표 어떻게 표현할까요?
투표함.
투표함. 좋아요. 투표함 한번 그려볼게요. 그냥 네모난 상자 입체적으로. 자, 구멍 하나 그려주시고요. 여기다가 투표라고 적어줍시다. 자, 마지막 단계는 그래서 뭘로 결정한다고요?
다수결.
자, 이거는 네 번째 빈칸으로 하겠습니다. 이때 중요한 거, 누구의 의견도 존중하자. 자, 소수 의견 존중하는 것도 잊지 말자. 마지막 네 번째 단계는요. 해결 방안을 그쵸, 실천하는 거죠. 해결 방안, 이것도 빈칸이요. 땡땡. 다섯 번째 빈칸 되겠습니다. 해결 방안 실천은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표지판 피켓 들고 캠페인하는 거? 만세하는 느낌? 어, 그것도 좋네요. 어, 은지님이랑 예원님 의견을 좀 합쳐볼게요. 어, 한 명은 어, 피켓을 들고 있고요. 뭐라고 적혀 있으면 좋을까요? 어, 좋네요. 불법 주차 금지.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어, 와, 문제가 해결됐어 하고 기뻐하는 사람들. 누구는 일하고 있는데 누구는 기뻐하고 있는. 와. 자, 이제 빈칸 정답 적어봅시다. 일 번 정답은요? 원인. 이 번 정답은요? 탐색. 삼 번 정답은요? 결정. 사 번 정답은요?
다수결.
다수결. 마지막 오 번 정답은요? 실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사회 삼 단원 아홉 번째 시간 지역문제 해결하는 방법 어, 비주얼 씽킹 완료했습니다. 집에 가서 꼭 예쁘게 색칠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